아, 네. 자원에서 간증을 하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하시기를 원하고 사단은 하지 않기를 원하고 아직도 제가 이 간증을 왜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간증을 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저는 크젤라지다 목장의 목녀 김선희입니다. 저희 가족, 어, 저희 가족 두 달의 한국 방문에 복음의 씨뿌림과 하나님의 선물과 영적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 시간에 다 간증하기엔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복음의 씨뿌림 과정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가족은 한 달은 가족, 친척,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한 달은 친정 엄마와 함께 하는 것에 목적을 두었습니다. 복음을 위한 기도 준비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일하게 기도하는 제 모습 속에 그렇게 안일하게 기도해서 복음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겠니? 더욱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세상 말로 그따위 식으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였습니다. 이런 마음을 주시니 이번 한국 방문에 하나님께서 연약하지만 우리 가족을 통하여 이루시고 싶은 뜻이 있구나. 그 뜻을 붙들고 승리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일에 혼자 기도가 아닌 중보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마음이 들어 목장, 초원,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삼십 명의 전도의 사람들의 이름을 주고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평일에는 각자 집에서 기도를 하고 토요일에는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면 유치부실에 모여 한 사람 한 사람 상황과 영적인 상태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중보하며 기도하는 분들이 처음에는 이름만 알았기에 그냥 기도했지만 기도하면서 상황과 상태를 알아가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이 보이고 귀하게 느껴져서 간절한 기도가 나온다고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이렇게 삼 개월의 시간들을 기도로 준비하며 나갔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는 생각과 상황들을 알게 하시며 말씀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잠깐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두 분의 아내분이 계셨고 두 번째 아내 사이에 일남 이녀의 자녀분이 계십니다. 한국 방문 때마다 작은 할머니를 찾아뵙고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교회에 나가시라고 했지만 작은 할머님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셨고 작년에 소천하셨습니다. 한날은 오름에 앉아 아버지의 배다른 형제분들을 놓고 기도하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 펑펑 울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말씀이 머리에 떠오르면서 작은 할머니께서 지옥에서 울부짖으며 우리 자녀들만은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는 듯한 정, 절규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어느 정도 울었을까요? 울음이 멈추어질 때쯤 하나님께서 선희야, 작은 아빠와 고모들이 첩의 자녀로 살면서 세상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많이 받았고 그로 인하여 마음의 상처가 많지 않겠니? 너가 그분들에게는 따뜻한 위로 편지를 함께 써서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작은 아빠와 고모들과 함께했던 좋은 추억들과 사랑한다는 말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눈과 마음에 들어오기를 기도하며 썼습니다. 또 아빠의 형제 중에 저희 언니와 다섯 살 정도 차이 나는 막내 삼촌이 계시는데 삼촌이 이십 대 후반에 정신적인 충격으로 인하여 정신요양원을 가게 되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촌을 위해 중학교 때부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삼촌에게는 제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의 기적의 일하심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막내 삼촌은 삼십 년 정도 정신요양원에 계십니다. 기도 중에 예전에 남동생이 같이 기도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 삼촌이 이 땅에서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살, 살아가고 있는데 죽어도 지옥에 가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우리 삼촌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 말이 생각이 나면서 가슴이 아파 펑펑 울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듯 했습니다. 삼촌에게 예수 영접 기도를 시켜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영접 기도를 시킬 때 성령님께서 꼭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한국 방문 일정표를 기도로 준비하며 짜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삼촌을 방문하러 가는 날로 정하고 세 번째 방문 때는 예수 영접하는 날로 잡고 오빠, 형부, 작은 아빠, 고모들, 남편, 형제들과 이모부, 그리고 친구들, 둘째 신우를 가정교회에 모시고 가는 것과 지쳐있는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 일정을 짜면서 하나님 하나님 주신 일정대로 만나서 목장 모임을 갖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그분들의 마음을 열기 위하여 한 분 한 분의 식사, 식사를 식당에서 대접해야 하는 재정과 그, 어, 나눠드릴 풍성한 선물의 재정을 채워주시길 원합니다라는 간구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채워주셨고 복음을 전한 일에 썼던 재정은 덤으로 채워주셨습니다. 한국 방문하기 전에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 저희 가족은 여호수아처럼 전장에 나가나 여기서 아론과 훌처럼 지속적인 기도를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지속적인 중보 기도가 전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목장을 위해 기타를 하나 샀습니다. 식사 대접을 하고 목장 모임을 하면서 마지막쯤 제가 짧은 간증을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순서를 정하였습니다.
그때는 어, 그때의 기도는 하나님 열매를 거두러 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복음의 씨를 뿌리러 가오니 씨 뿌림의 거둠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배다른 큰 고모는 목소리가 크고 직설적이고 주장이 강한 분이라 반감이 있어서 저와는 친하지 않습니다. 고모부와 고모님을 식사 대접한 식당이 그날 큰 모임에 회식하는 날과 겹쳐서 엄청 시끄러웠습니다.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지만 제 머리는 복잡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나 생각이 들면서 마음속으로 하나님 어떻게 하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는데 뜻밖의 고모부님께서 밥을 먹고 집으로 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가 싶었습니다. 고모부와 고모는 완전 불교라서 목장 모임은 힘, 힘들 듯하여 저희는 짧은 간증과 예수를 믿는 것을 권유하고 기도를 해드리고 편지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고모부와 고모가 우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줘서 고맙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전 같으면 기도도 하지 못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이야기도 꺼내지 못하게 하셨던 분들이신데 말입니다. 작은 삼촌을 방문할 때는 삼촌이 좋아하는 단팥빵과 치킨을 사가지고 가서 이야기도 나누며 편해지도록 했습니다. 삼촌이 요양하고 있는 곳이 원불교 재단 요양원이라서 예수 영접하는 것에 반발이 있지 않을까 걱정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방문 때 삼촌에게 설명을 하고 예수 영접 기도를 따라 할 수 있겠냐고 했더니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예수 영접 기도를 따라 시켰습니다. 삼촌은 예수를 영접하셨고 그 가정 가운데 함께 운행하신 성령님께 감사합니다. 많은 목장 모임들과 만남들이 있었지만 시간이 부족하여 말씀드리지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매일매일 일정을 보내면서 그날그날 목장 모임과 만남과 상황들에 대해 또 내일 어디서 목장 모임을 하고 만남이 있을지 글로 써서 호주 중보기도분들에게 보내드리면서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한 달 동안 복음의 씨뿌림에 깨닫게 된 것은 첫 번째는 중보기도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중보기도를 돕지 않았다면 결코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행복이라는 노래의 가사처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이, 행복이구나라는 생각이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믿, 어, 믿지 않는 그분들의 옆에 영혼을 사랑하며 섬기며 주께로 인도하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었다면 제가 한국 방문길에 복음의 씨를 뿌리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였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니 우리 목장에게 붙여주신 브이아이피와 영혼들을 더욱 잘 섬겨야겠다는 마음의 결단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전신갑주 말씀 중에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다 입어도 신을 신고 걸어가지 않으면 무언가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전쟁터에 가든 세상에 나가든 장보러 가거든 누굴 만나거나 일터에 가든 다리를 움직여야 가는데 그 발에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또 한 번 느낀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디를 가든 어디에 있든 복음의 신을 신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마음만 안타까워하고 계십니까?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순종으로 복음의 신을 신고 걸어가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열매도 맺게 하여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계획하셨고 순종으로 복음의 씨를 뿌리고 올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중보기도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열매를 보지 못하는 것 같지만 앞으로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열매를 보게 해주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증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